예, 그럼 어, 십일 차 어, 원내 정책회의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관영 원내대표님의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네, 한반도 평화체제와.
북한의 비핵화 협상이 예, 대단히 중요한 시점에 북한산 석탄 국내 유입 문제에 관한 말씀을 한 차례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에, 이미 지난해 시월부터 북한산 석탄을 실은 두 척의 배가 우리 항구를 이십 차례 이상 드나들었다라는 보도가 있고, 또 국내로 반입된 것으로 추정되는 북한 석탄의 양만 구천 톤이 넘습니다. 해외 직접 구매로 작은 물건 하나만 구입해도 이력이 추적되는 상황에서 누가 어떤 경로로 이 석탄을 구입했고 최종 소비처가 어디였는지 정부는 국민이 납득할 만한 설명을 내놔야 합니다. 청와대 묵인설, 또 관세청에 대한 함구령 등등의 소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정부가 진실을 은폐할 목적이었다면 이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한반도 비핵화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 공조에 발맞추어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북한 석탄이 우리 항구에 버젓이 들어온 것을 볼 때 과연 우리 정부의 대북 제재 방침이 실효성 있게 집행되고 있는지 국제사회로부터 의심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더욱이 관련 기업 및 금융회사가 최소 네 곳이라고 합니다. 세컨더리 보이콧에 따른 제재 대상 기업이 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이들이 적극적으로 수입 의사가 있었는지 아니면 선의의 피해자인지도 정부가 가려내야 합니다. 북한의 석탄 수입 문제가 단순한 국내 문제가 아니고 대단히 중요한 국제 공조 문제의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청와대가 소극적으로 대처하고 쉬쉬한다고 해서 어물쩍, 어물쩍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국제사회와의 신뢰가 깨진다면 지금의 한반도 비핵화 논의 과정에서 우리 한국이 설 자리는 없을 것입니다. 모처럼 찾아온 한반도 긴장 완화 국면에서 북한 석탄 문제가 우리 정부의 그간의 노력에 찬물을 끼얹는 상황으로 변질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청와대가 북한 석탄의 국내 유입에 대한 진상을 국민들께 소상히 밝히고 긴밀한 관계기관 간의 협의를 통해서 현명하게 대처를 해야 할 것입니다.
드루킹 특검이 <clears throat> 오늘 오전 김경수 경남지사의 관사와 집무실을 압수수색한 것으로 보도가 되었습니다. 특검은 그동안 해온 것처럼 좌고 우면하지 말고 흔들림 없는 자세로 수사를 해서 진실 규명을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조직적인 댓글 작업은 민주주의의 파괴 행위이고 진상규명을 하는 작업은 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의 헌법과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는 작업입니다. 지금부터가 가장 힘든 도전과 시련의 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 특히 정치권은 정쟁, 특검에 관한 정쟁을 멈추고 특검의 활동을 인내를 가지고 지켜볼 것을 제안합니다. 오늘 지난 오 주간의 바른미래당 정책 워크샵을 열 번에 걸쳐서 마무리했습니다. 그간 열 번에 걸쳐서 최저임금과 근로시간 단축, 탈원전 정책, 부동산 정책, 대입제도, 재벌개혁, 스타트업 정책, 미중 통상분쟁, 또 예산, 국회 예산 결산 문제 이런 것들을 다루었습니다. 워크샵을 실시했던 주요 주제들에 대해서 단순히 공부에 그치지 않고 대안 입법과 정책을 만들고 이를 설명하는 위클리 정책 브리핑도 오늘 오후에 실시할 것까, 실시할 것까지 포함해서 모두 다섯 차례를 실시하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을 담은 관련 보도자료를 저희가 언론인 여러분에게 배포했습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공부도 열심히 했고 법안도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성과를 내야 합니다. 이번 팔월 정기국, 임시국회와 정기국회에서 저희 당이 준비한 민생 관련 법안이 반드시 국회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허물어져가는 국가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살리는 곳에 바른미래당이 입법을 통해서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최도자 의원님 발언 있겠습니다.
최도자 의원입니다. 위급한 생명을 다루는 응급실에서 의료인에 대한 폭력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지난달 주취자의 의사 폭행이 사회적 문제가 되었지만 어제 또다시 주취자가 응급실에서 의사를 폭행하는 사건이 되풀이되었습니다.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는 높지만 상대적으로 높은 기준에도 불구하고 실제 구속되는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중대범죄라고 인식하지만 대부분이 불구속으로 재판을 받고 삼백만 원 수준의 벌금형만을 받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응급실 폭행에 대한 검찰과 법원의 전향적인 자세를 요청드립니다. 국민들은 병원 응급실에서 안전하게 치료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병원은 현재 감염 예방 업무를 전담하는 인력을 외부적으로 고용하고 있으나 환자의 안전을 지킬 경호 인력은 기준이 없어 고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일정 규모 이상의 병원에서는 환자와 의료진의 안전관리를 전담하는 경호 인력을 별도로 마련하고 응급실의 경우 적절하게 청원 경찰을 배치하여 경찰 직무를 수행하는 의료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할 예정입니다. 청원 경찰은 관할 경찰청장이 배치와 감독을 하고 법으로 경찰관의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안전한 의료 환경 조성을 위해 병원이 비용을 비-, 부담해서라도 응급실에 경찰을 배치해달라는 국민의 요청에 부응할 수 있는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동료 의원님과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김수민 의원님 발언 있겠습니다.
네, 위, 네, 여가부 간사 김수민입니다. 최근 양승태 사법부의 사법농단 문건들이 공개되면서 연인 국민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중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의 소송 문제도 포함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소송 문제와 관련해서 사법부가 심리조차 열지 못하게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 행정, 전 법원 행정처장의 유에스비에 담긴 내용들, 추가 공개된 문건들을 살펴본다면 상고 법원을 만들고 주요국 대사관의 법관들을 파견하는 이득을 보기 위하였음이 드러납니다. 사법부가 이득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이 그토록 갈구하고 기대했던 정의의 권위조차 짓밟았던 셈입니다. 국민의 신뢰를 받아야 할 사법부가 오직 그들의 이익만을 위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에 대한 정부의 원칙은 피해자 중심주의인데 이것 또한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유엔 권고 용어인 성노예 내지는 강제 성노예 등과 같은 사용을, 단어의 사용을 강, 자제하고 위안부라는 일반적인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용어의 사용으로 과연 누가 이득을 보는 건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인에게 위안이라는 사전적 의미는 마음을 달래어 노고를 위로하는 것이고, 일본이 사용하는 그 위안부라 함은 전장의 일본군의 마음을 달래고 노고를 위로, 위로했던 여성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 대한민국이 말하는 일본군 위안부나 일본이 말하는 종군 위안부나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종군의 의미를 생각해보면 자발적으로 따라다녔다는 의미밖에 되지 않습니다. 위안이라는 말은 심각하게 미화되어 있고 애매모호합니다. 일제의 만행을 감추고 방어하는 꼴입니다. 이 단어의 사용으로 일본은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위안부라는 말로 우리 피해자들이 얻는 이득도 위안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정부가 일본군 위안부라는 말 대신에 합당한 명칭을 겸, 검토해봄이 마땅할 것입니다. 우리 피해 할머니들의 가슴에 묻힌 한이 풀릴 때까지 끝까지 간다라는 뜻에서 피해자 중심주의라면 우선 위안이라는 말부터 뜯어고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오세정 의원님 발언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지금 중삼이 치르게 될 이천이십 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안에 대한 공론화위원회 개편안이 사 개월간의 대장전을 끝내고 내일 삼일 날 발표됩니다. 아, 수능 상대평가 유지 및 정시 확대 혹은 수능을 절대평가화하고 정시 축소하는 이런 여러 가지 네 가지 안에 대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어느 안이 결정되든 간에 아, 문제는 깊은 후유증과 반발이 예상된다는 점입니다. 아, 비전문가인 일반 국민들의 결정에 따른 정책이 실패할 경우 책임을, 책임을 누가 지느냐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책임질지 모르는 이러한 교육정책 공론화 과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교복 관련 공론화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고, 교육부는 유치원 방과 후 영어 수업 관련 공론화 진행을 준비 중입니다. 이러한 정책에 하나하나 막대한 예산을 들여 공론화위원회를 통해 결정된다면 교육부가 왜 존재하는지 알 수 없을 지경입니다. 공론조사의 전문가인 제임스 피시킨 스탠포드 교수는 어, 시나리오 방식의 입시제도 공론화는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고 오히려 국가적 교육 철학 자체에 대한 토론이 먼저 필요했다고 말했습니다. 초정권적으로 지속 가능한 대입제도와 교육과정을 위해 공론화위원회가 제대로 된 역할을 하려면 우리가 필요한 미래교육이 무엇인가를 먼저 고민해야 할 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 청년 취업에 대해서 한 가지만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아, 취업준비생의 사교육비 실태가 얼마 전에 나왔습니다. 칠월 초에 아, 취업 포털 사이트에서 조사한 거에 의하면 전체 응답자의 삼십구 점 이 퍼센트가 취업준비를 위해 사교육을 받거나 현재 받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들이 쓴, 아, 쓴 사교육비는 일 년간 이백십오만 원, 월평균 십오만 원에 다, 십팔만 원에 달했습니다. 지난해 신한은행이 발표한 자료에서도 취업준비생의 월평균 취업준비 비용이 이십구만 원으로 일 년에 삼백팔십사만 원에 달, 달했고 대부분 어학 점수나 자격증 취득을 위해 사교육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취업 사교육이 증가하는 것은 십오 세부터 이십구 세 사이 청년 실업률이 구 점 영 퍼센트, 청년층 체감 실업률은 이십이 점 이 퍼센트로 여전히 취업하기 어렵기 때문인 것은 확실합니다. 아, 이렇게 취업난이 이어지자 정부는 지난 십팔 일에 경제관계장관회의를 통해 저소득층 일자리 소득지원 대책을 확정했습니다. 내년부터 졸업 후 이 년 이내이면서 일정 소득 이하인 청년에게 한 달에 오십만 원 한도로 육 개월간 구직활동 지원비를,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재 실행되고 있는 취업 성공 패키지가 삼 단계 참여 청년들에게 삼 개월간 월 삼십만 원씩 주는 거에 비해서 지원금이 세 배 이상 늘어난 셈입니다. 그런데 취업 성공 패키지 사업은 이미 지난 삼 년간 천오백억 원이 남아 졸속 사업이고 질적인 성과가 미흡하다는 지적도 많이 했습니다. 아, 이 패키지를 통해서 한 취업률은 이천십육 년 기준 육십육 점 이 퍼센트이지만 일 년 이상 근무한 고용 유지율은 사십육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아, 이외에도 아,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취준생들을 위해서 내일 채움 공제 등 다양한 정책을 마련하고 있지만 아, 대기업과 공기업 위주의 취업을 생각하는 취업생들에게는 실효성이 크지 않아 도입 효과에 의문이 듭니다. 또한 취업 사교육 외에도 학생들은 계절학기 수강, 졸업유예시 등록금 등의 비용도 부담하고 있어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더 가중되고 있습니다. 지금 취업준비생들이 실력이 부족해서 취업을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수한 취준생들도 좋은, 좋은 일자리가 없어 더 나은 성과를 가지고자 이런 사교육을 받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정부는 대학과 기업 인재 미스매치, 양질의 일자리 부족 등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서 충실하게 교육받은 인재들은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일자리 창출을 위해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하태경 의원님 발언 주시겠습니다.
예, 뭐 아시겠지만 제가 좀 뒤 열 시에 에, 정론관에서 전당대회 출마 선언을 할 건데요. 이 계시니까 막대기 편을 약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야당 밭을 완전히 갈아엎겠습니다. 뿌리부터 새로운 강력한 제일 야당을 만들겠다는 각오로 전당대회 출마를 결심을 했습니다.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바른미래당 천하가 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 예고편인데.
여기 계신 의원님들은 아마 이 더운 날씨에 열심히 하시는 걸 보니 저를 무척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마지막 예, 발언하겠습니다. 최희대입니다. <clears throat> 어제부로 대법관 삼 인이 퇴임을 하였습니다. 이 중 고영한 전 대법관은 이천십육 년 이월부터 이천십칠 년 오월까지 법원 행정처장을 지낸 분입니다. 어, 고 대법관은 퇴임사에서 사법에 대한 신뢰가 무너져 내리고 사법동, 사법권 독립이 훼손될 것을 우려하며 사법 권위와 사법에 대한 신뢰를 지키고 사법부 독립을 지켜달라는 유체 이탈 퇴임사를 남겼습니다. 지난 삼십일 일 법원이 공개한 문건 중에서 이십 대 국회의원 분석, 우리법 연구회의 노동개혁 오 대 법안과 양대 지침 세미나 검토, 박근혜 전 대통령 하야 가능성 및 대응 전략이 담긴 문건 등은 고 대법관이 법원 행정처장으로 재직하던 시기에 작성된 문건으로, 문건이며 고 대법관은 행정처장으로 있으면서 이천십육 년 부산 건설업자 뇌물 항소심에 개입한 의혹 등 사법권위와 사법신뢰를 훼손한 장본인입니다. 고 대법관은 퇴임사 중에서 사법권위가 무너진 곳에는 법관들이 재판 업무를 제대로 수행하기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법원은 국민의, 국민이 신뢰할 만한 자정 능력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은 어제 법원행정처 문건 공개와 관련해 국정조사와 국, 국회 청문회를 공식 제안했습니다. 무너진 사법 신뢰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외부의 도움이 절실해 보입니다. 여당은 물론 자유한국당도 대한민국 사법부의 신뢰 회복과 사법 권위 복원을 위해 초당적으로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이제는 야인이 된 고 대법관의 진실한 고백과 향후 검찰 수사에 적극 협조만이 본인이 법원 행정처장 재임 시기, 재임 시기에 벌였던 사법농단을 조금이나마 치유하는 길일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어, 짧게 최저임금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저임금 최종 고시가 팔월 오일입니다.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어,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어, 재심의를 요구한 바 있습니다. 대통령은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고시가 아닌 재심의를 할 것을 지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